삼 학년 일 학기 과학 일 단원 과학자는 어떻게 탐구할까요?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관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 땅콩 관찰하기를 하였는데 기억이 나나요? 관찰을 할 때는 눈, 코, 입, 귀, 피부와 같은 우리 몸의 감각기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사물을 잘 살펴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. 오늘은 과학자는 어떻게 측정할까요? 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학습 순서는 측정이란 무엇인지 영상을 통해 학습을 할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여러분이 스스로 땅콩의 길이를 한번 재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영상을 보고 과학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본 다음 다시 땅콩의 길이를 재어 두 번째 실험 결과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측정이 무엇인지 배우러 떠나보겠습니다.